젠틀맨스 가이드는 지난해 11월 개막을 해서 마지막 공연까지 일주일만 남겨뒀는데요. 17일 기준 누적 관객은 5만 5천 명, 객석 점유율 91%로 나쁘지 않은 성적입니다. 흥행은 비록 그렇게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리뷰로 되짚어보는 이유는 젠틀맨스 가이드가 가진 세 가지 특별한 의미 때문입니다. 자, 첫 번째는요, 영어로 된 브로드웨이의 코미디 뮤지컬을 가져오면서도 한국 정서에 맞는 말맛과 풍자가 잘 살아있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는 블랙 코미디의 맛을 살려낸 특별한 캐릭터 다이스퀴스라는 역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다는 점. 셋째는 연쇄살인이라는 뻔한 스토리에 품격을 얹어준 여성 캐릭터들의 존재감을 알리고 싶은 마음에서입니다. 자, 이 작품에는 암을 유발할 것 같은 8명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먼저 1900년대에 계급사회였던 영국에서 하이허스트라는 성을 소유한 백작 에덜버트 다이스퀴스입니다. 에덜버트는 가난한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고 경멸합니다. 백작이지만 품격이 없고 사람을 계급으로만 평가하는 편견 덩어리입니다.
싹 다 해줬잖아. 왜 가난할까 난 모르겠다. 왜 가난하고 그래. 왜 가난할까 난 모르겠다. 대체 왜 그럴까.
다음 인물은 레이디 히아신스 다이스퀴스로 불우이웃 후원에 중독된 사교계의 여왕입니다. 자선사업가로 명예를 얻고자 하지만 곧 비리가 탄로가 나고 내가 이러려고 자선했나 자괴감이 든다는 말은 몇 년 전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최순실을 떠올리게 합니다. 다음은 헨리 다이스퀴스로 런던의 반이 자기 땅일 만큼 이미 많은 영토를 가진 부동산 재벌이지만 더 많은 영토를 욕심부리고 뺏긴 자의 마음을 또 헤아리지 못합니다. 이들은 모두 2019년 대한민국에서도 쉽게 발견할 수 있는 인물들입니다. 수백 채의 집을 소유한 부동산 재벌, 대중을 개돼지 취급하는 권력자들, 자선사업이라 말하고 자기 배를 채우는 사기꾼들, 주님의 뜻이라며 진짜 주님의 뜻은 실천하지 않는 타락한 성직자들, 모두 퇴폐적이고 파렴치하죠. 극에서 이 8명 중에 대부분은 돈도 권력도 없었던 몬티 나바로에 의해 죽음에 이릅니다. 극의 묘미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들이 죽음을 당했다는 사실에 묘한 쾌감이 있고 몬티 나바로에게는 페이소스를 느끼기도 합니다. 우연을 가장한 죽음의 방식은 또 우스꽝스럽습니다. 비극인데 거기서 웃음이 발생하는 이 역설은 젠틀맨스 가이드의 가장 큰 힘입니다.
이 역설적인 상황에 히로인이 있는데요. 단연 다이스퀴스 역을 맡은 배우들입니다. 오만석과 한지상, 이규혁이 맡았는데요. 이들은 9명의 역할을 소화하기 위해 최대 15초라는 시간 동안 의상과 소품, 가발을 체인지합니다. 그렇게 무대에 등장한 각각의 캐릭터는 완벽하게 9명의 특징과 대사를 구현해냅니다. 은행장과 괴짜 같은 백작, 철딱서니 없는 재벌 2세, 양봉 성애자 등 남성 캐릭터는 물론 후원 중독자와 여배우 등 여성 캐릭터도 각각의 특징을 정확히 꼬집어냅니다.
니들은 정말 축복받았어. 난 떠난다 굿바이. 똑들이지 마라. 내가 찾은 불우이웃에.
캐릭터의 특징은 집요하게 잡아내지만 연결에 있어서 사람이기에 숨이 찰 수 있는 몇 번의 상황들이 있었는데요. 여기에 또 애드립의 재미가 숨어 있습니다. 8명의 사람을 죽인다는 연쇄살인은 사실 뻔하죠. 범인도 드러나 있고 결말도 예상할 수 있는데 이 시시한 이야기에 품격을 얹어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바로 몬티의 약혼녀 피비와 몬티가 사랑하는 연인 시벨라입니다. 피비와 시벨라는 탁월한 벨칸토 발성이 요구되는 역할인데요. 성악을 전공한 김하성과 임수아가 캐스팅된 것만 봐도 잘 알 수 있습니다.
한 조개 껍데기라 해도 안을 보면 예쁜 진주, 겉으론 볼품없는 남자라도 잘 보면 멋진 백작님, 귀족집의 아가씨라고 해서 차갑고 매정한 건 아니죠. 세상을 아름답게 살고 싶어 지금 내 모습 반대로. 결혼할 거야 그대랑.
시벨라 비비 활짝 열어줘.
내 가득한 눈으로 활짝 열어줘.
잠깐만요 시벨라, 내 결혼합니다 그대랑.
결혼할 거야 그대랑.
결혼할 거야 베이비, 뭔 짓을 한 거야.
나의 몬티 뭔 짓을 한 거야.
비비 왓슨
몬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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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티.
빠른 템포의 세분된 박자, 폭넓은 음역을 오르내리는 피비와 시벨라의 노래는 작은 오페라 극장에 와 있는 듯 극 전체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앙상블의 존재감도 대단합니다. 특히 2막에서 백작과 으르렁거리는 레이디 유지니아 다이스퀴스 역의 장예원은 존재감이 어마어마합니다. 2막은 이분을 보는 재미로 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관객을 몰입시키는 그 에너지와 성량이 개인적으로 전체 배우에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더 인생을 바라면 뭔가 웃음나 바보 같나 내가.
흥행에 성공했다 정도의 성적은 아니지만 젠틀맨스 가이드는 블랙 코미디와 멀티롤을 성공적으로 구현했다는 점에서 유의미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다만 주인공 몬티가 다이스퀴스에 치여 눈에 잘 띄지 않는 점은 안타깝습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땐 약간의 지루함도 느껴졌습니다. 또 철저히 계산돼 연기해야 되는 코미디 장르라서 그런가 복잡한 동선을 잊지 않기 위해 애쓰는 모습은 부자연스러워서 몰입을 방해하기도 했습니다. 만약에 재연으로 다시 개막한다면 몬티 나바로의 존재감이 초연보다 살아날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젠틀맨스가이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뮤지컬 인사이트 송경인이었습니다.
야, 꿈 깨라.
온 김에 둘러보고 가, 관광 좀 하고 가, 기념품도 10개씩 사가. 야, 이.